와, 이렇게 아름다운 바다의 전경, 여기가 바로 하와이 아닙니다. 싱가포르 아닙니다. 태국 절대 절대 아닙니다. 여기가 부산, 여기가 부산.
할렐루야!
어우, 목사님, 오늘, 오늘 추석 특집
오, 전사님 빨리 오셨군요. 아, 한복 잘 어울립니다.
우리가 어디 가는 거죠?
어, 우리가 부산에 온 이유가 있습니다.
왜요?
전도의 교회, 섬김의 무한정으로 섬기는 교회.
내가 알 것 같아요.
알 것 같죠?
세계로교회 손현보 목사님 교회 우리 거 가야죠.
네, 그렇죠. 어, 오늘 추석 특집으로 세계로 교회를 찾아갑니다.
네, 우리가 한복 입고 만나러 갑니다.
그렇죠. 네, 가시죠.
갑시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지역사회에 복음을 전파하는 교회. 세상 속 빛과 소금이 되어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교회. 부산광역시 강서구에 위치한 세계로 교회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이 세상을 아름답고 밝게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평창 배영만의 샬롬에서는 좋은 이웃, 감동을 주는 사람들이 함께하는 세계로 교회를 만나봅니다.
네, 추석 특집 이평창 배영만의 샬롬. 오늘은 세계로 교회 손현보 담임 목사님을 만나봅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네.
목사님 뵙고 싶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우리 추석인데요.
네.
시청자 여러분께 추석 인사 좀 해주시죠.
네, 즐거운 추석 되시고 복음 전하는 좋은 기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네. 아, 우리 교회가 녹산 산업단지.
네, 그렇습니다.
야, 그 이 주위에는 지금 몇 분이 사시고 계시나요?
한 백삼십에서 백오십 정도.
그런데 어떻게 그 교회에서 작년 한 해에 천 명을 네, 세례를 줬다는 얘기를 들었는데요.
네, 천삼십칠 명이 세례를 받았습니다.
아, 어떻게 가능하죠?
네, 전도 열심히 하면 되고요.
네.
뭐 자동차 파는 것보다 더 쉽고, 보험 넣기 하는 것보다 더 쉽고, 전도는 하면은 너무 쉽습니다.
네. 어. 이야, 많이 들어봤던 어, 그 제목.
<laughs> 네.
목사님 전도가 너무 쉬워요.
네, 그렇습니다.
그 베스트셀러 저자시잖아요.
네.
캬, 역시.
책 사보셨습니까?
아, 저는 그냥 얻어봤어요. <laughs> 아니 근데 천 명 이상의 세례를 준 분들이 다 또 세계로 교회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 사시는 동네 주변의 교회로 또 이렇게 가실 수 있도록 한다는 거예요.
네, 한 오백여 명 정도는 저희 교회 매년 이렇게 나오시고, 또 저희들이 친척이나 이웃이나 직장 동료들을 전도했기 때문에 울산, 마산, 뭐 서울, 강릉 각지에서 전도해 와서 한 육 개월 동안을 계속 교회에 나오시다가 세례받고 나면은 가까운 교회로 이제 가도록 그렇게 권면을 하고 있죠.
네네. 네. 네. 아. 네. 네. 이야, 훌륭하십니다. 세계로 교회만의 어떤 특별한 전도 활동이 있나 봐요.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저희들이 전도할 때는 지역 주민들을 감동이 올 때까지 섬기는 거죠.
네. 아, 구체적으로 어떻게 감동을 주십니까?
어떤 외국인 부부 한 사람을 저희 교인들이 어, 전도를 해가지고 조그마한 단칸방도 하나 잡아드리고 들어가는 물건들도 주고 아기를 낳고 나면 아기를 집에서 다 이렇게 봐드리고 이렇게 하니까 그분이 너무 감동을 받아서 삼 년 동안에 그분이 전도해서 세례받은 사람만 백 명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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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어. 네. 역시 어떤 프로그램보다 진심은 통한다 하는 생각이 드는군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어, 목사님께서 참 그 전도에 열정이 있는 만큼 또 어, 이웃을 섬기는데 그렇게 무제한적으로 한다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섬기고 계신 거예요?
네. 네. 무료로 대형 초상 사진이라든지 법률 상담이라든지 또 무엇보다도 이 지역이 어려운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쌀을 무제한으로 요구하는 사람에게 다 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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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무제한이라면 요구하는 사람, 아, 네, 네.
요구하는 사람 모든 사람들에게 일 년에 천 명씩 이제 개안 수술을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천 명을 개안 수술을 해드렸어요.
네.
비용은 그럼 어떻게 조달을 하십니까, 목사님? 네.
저희들이 이제 일 퍼센트 나눔 헌금을 통해서 하고, 지난 이 년 동안에는 목사님 전도가 너무 쉬워요.
네.
이 책값을 통해서 전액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아, 목사님께서 쓰신 책.
네, 그렇습니다.
그, 아, 그걸 어떻게 개인이 안 쓰시고 그걸로 다, 네.
어, 교회 때문에 그 책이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교회에서 해야죠.
네. 네. 아, 다 헌신하시는군요.
헌신이 아니고 당연히 그래야
네. 당연히 하는 거. 이야, 목사님께서는 원래 신학하실 때도 좀 특이한 이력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돈이 없어서 등록을 못할 지경인데, 어, 절에 스님이 등록금을 대주고, 네, 입학하고 갈 곳이 없으니까 절에 갔더니 스님이 또 뭐 자기 절에서 있으라 그래서 그 절에서 신학대학을 다니게 되었죠.
예. 예. 절에서. 예. 네. 네. <laughs> 아니, 거기서 졸업까지 다 하셨어요. 거기서 다 대주시고.
네.
이야, 기가 막히네요. 그리고 또 특이한 게 있어요. 와서 보니까 남전도회, 여전도회, 뭐 성가대 이런 조직이 없어요. 네.
제가 원래 와서 보니까 남전도에는 개 한 마리 잡아서 먹는 것이 남전도의 사업이고, 여전도에는 뭐 바자회 해가지고 교인들한테 물건 팔아가지고 어떤 사업을 하려고 하는데, 그런 복음적이지 않는 이런 것들은 다 없애버리고 열심히 전도하게 되고, 성가대도 개 모임 하듯이 자기들끼리만 모여서 먹고 마시고 찬양하는데 이런 것들은 없애버리고 사람들을 섬기고 복음을 전하니까 교회가 금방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네. <laughs> 개 한 마리. 네. 네. 아, 그런 일 많이 하죠. 예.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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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할렐루야. 예, 오늘 말씀을 듣고 나니까 오늘 교회 탐방이 기대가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어, 누구야?
아, 뭔 얘기를 그렇게 오래
<laughs>
<laughs>
하고 계세요? 아우, 힘들었겠네. 지금 성도님들이 지쳐가지고 기다리고 있다고요.
네.
은혜의 현장 속으로 가라고.
알았다고요.
따사로운 가을 햇살을 맞으며 저희는 부산에 위치한 한 아파트를 찾았습니다. <laughs> 여러분, 저는 세계로교회 전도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노방전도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시죠? 오늘은 민족의 최대 명절인 추석을 앞두고 송편을 나눠주며 복음을 전하기로 했는데요. 세계로교회의 넉넉한 인심과 사랑이 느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야! <laughs> 여기가 바로 떡을 나눠주는 노방전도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전도 활동에 대해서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궁금해요.
네, 네, 저희 세계로교회에서는 매주 화요일 정교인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화요전도가 있습니다.
네.
아파트나 주택, 공장까지 전도를 하는데 새롭게 전도 나오신 분들도 자연스럽게 전도를 배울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수목 금요일에는 화요전도 때 받은 그 정보를 가지고 전도 간사나 도우미들이 다시 재방문하면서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전도를 어떻게 하게 되셨어요?
어, 전도는요, 이렇게 하게 된, 어, 매일 하게 된 데에는 우리 목사님의 끊임없는 전도 열정과 또 제자 훈련을 통해서 또 누구나 어디서든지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세계로교회 성도들이 되었답니다.
네. 그렇죠. 음. 아, 우리 손현보 목사님은요, 전도하지 못하면 밥도 먹지 말아라. 이게, 이게, 이게 교훈이죠.
네.
네, 전도 영혼 구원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요? 우리가 떡으로만 할 것이 아니라 일 번 떡볶이, 이 번 냉면, 삼 번 소, 사 번 말씀, 사 번 말씀입니다. 말씀을 먹어야 건강해지는 거예요. 그죠?
네.
알겠습니다. 전도, 전도, 노방, 전도 필요해요. 목사님의 뜨거운 전도 열정이 성도들에게 전해져 연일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지금요, 한 영혼을 전도하기 위해서 지금 적극적으로 전도를 열심히 설명하고 계시는 우리 성도님 한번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어, 이렇게 저 적극적으로 전도를 하고 계시는데요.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저기 지금 뭘 나눠주고 계시는 거예요?
네, 오늘 우리 추석을 맞이하여 송편을 가지고 전도하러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왜 송편을 준비했죠?
네, 네네.
추석이니까.
고유의 명절을 맞이하여 이웃 주민들에게 송편을 나누어주고자 전도하러 나왔습니다.
아, 네. 그랬군요. 아유, 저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영화배우 배영만입니다. 예, 안녕하시죠?
<laughs> 아니요.
우리 이제 우리 저 세계로교회 성도님들이 이렇게 전도하는 모습을 보고 조금 뭐 느낀 점이 있다면?
아, 처음에는 저 노란 옷을 입고 뭐 하시나 했더니 맛있는 송편도 주시고, 그다음에 교회에 대해서 설명도 잘 해주고 하셔서 예, 잘 들었습니다.
네. 네. 음. 네. 혹시 신앙생활 하고 계십니까?
아니요, 저희는 무교예요.
아, 뭐 그죠.
예.
잘 됐네요. 교회 나오시면요, 이게 마음이 평안해지고 내가 의지할 수 있는 분을 만나기 때문에 아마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전도하시는 거거든요.
네.
또 옆에 분 한번 물어보실게요. 안녕하세요. 가운데 앉아도 되겠죠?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사신 지 오래, 오래되셨나요?
네, 한 칠, 팔 년?
칠, 팔 년.
네.
근데 우리 세계로교회 성도님들이 여기 자주 오시죠?
음, 네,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전도하러, 그죠? 아마 저 아직 뭐 믿음 생활 하시진 않고요.
네.
어, 앞으로 하셨으면 좋겠다. 아, 이렇게 뭐 나눠주는 걸 보고 뭘 느끼셨어요?
<laughs> 네. 아, 네. 세계로교회 정이 많으시더라고요. 좋은 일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등록해보고 은혜 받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아, 예.
그래요. 아, 그럼 잘 드시고요.
<laughs>
많이 드시고요. 언제 뭐 시간 되시고 좀 마음에 허락하시면 꼭 세계로 교회로 한번.
네.
네, 어머 이렇게 미인들이 있으니까 얼굴이 이상해지네. 아, 알겠습니다. 일주일에 네 번 지역 주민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고 있는 세계로교회. 정과 사랑이 넘치는 세계로 교회로 빨리 오시라고요. 저는 세계로 교회 생활고를 걷고 있는 분들에게 쌀 지원을 해준다고 해서 쌀 지원 현장에 왔습니다. 정말로 쌀을 지원해 줄까요? 궁금하시죠? 가보자. 어휴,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휴, 지금 쌀을 메고 가시는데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어, 외국인 구역 식구한테 어려운 가정이 있어서 쌀 지원하러 가고 있습니다.
네. 아, 그 쌀 지원해 주시려고 그러는군요.
네.
몇 가정이나 이렇게 쌀 지원하는 거죠?
무제한으로 저희 교회에서 어려운 분들이 신청을 하시면은 무제한으로 어, 쌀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신청만 하면 우리 한 집사님께서 이렇게 직접 이렇게 메고 가시는네요.
예, 제가 배송을 하고 교회에서 이제 접수된 사람들을 저한테 연락 오면은 제가 배송을 하고 있습니다.
아, <laughs> 예. 우리 한번 같이 가볼까요? 어떤 분인가?
네, 네, 네.
아, 만나러 가시죠. 가시죠. 추석을 앞두고 사랑의 쌀을 나누며 온정의 손길을 펼치고 있었는데요. 계세요? 어, 여기 많이 계시는구나. 어우, 저, 저 따라 들어오시죠. 어우, 안녕하세요. I am sorry. 어, 애기, 베이비. 어, 이쁘다. 어, 어, 한국에 오신 지 얼마나 되셨죠?
이 년 됐어요.
어, 이 년 됐, 어, 정말 잘하시네요. 아, 이 년 됐는데, 그죠. 그죠. 우리 저 세계로교회 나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Được 삼 개월.
아, 삼 개월 되셨군요. 남편분이 직장 나가셨고.
네.
네, 그래요. 우리 세계로교회 나오시니까 어때요? 느낌이?
Thơ cũng cảm thấy em cũng thấy tốt mà họ giúp đỡ công việc nhiều, em cảm thấy.
음, 음. 아, 그죠. 세계로 교회에서요. 외국인들에게 신경을 많이 써주고 저 지원을 많이 해주신다는데 지금 많이 지원하고 계신가요?
네, 네네.
네, 잠깐 나와 주시죠. 예. 어떤 지원하고 계시는 거죠?
어려운 외국인들에게 어, 일자리도 알아봐주고 교회에서 또 어려운 외국인들에게 쌀을 무제한으로 어, 형편이 어려운 분들한테 지원해주고.
네. 어, 일자리. 오, 정착할 수 있도록요.
네네. 뎁 성도 같은 경우도 이제 아기를 놓고 두 달 정도 됐는데 병원비가 많이 들어가서 저희 교회에서 또 병원비를 전액 지원해드리고 이런 것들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네. 외국인 분들이 많이 나오시는군요.
네네. 그리고 한국 법을 잘 몰라서 또 불편한 그런 외국인들에게 그런 법률 지원도 해드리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완전히 가정이네요.
네.
완전히 보호자 역할을 다 해주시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추석인데요. 얼마나 집에 가고 싶겠습니까? 고향 가고 싶잖아요. 베트남인데 베트남 가고 싶은데 가족이 되어준 우리 세계로교회 최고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을 통해 많은 외국인들에게 가족이 되어주고 있는 세계로교회. 그 결과 일 년에 백 명 이상의 외국인들이 꾸준히 전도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세계로교회 최고!
세계로교회 최고! 우와! 우와! 야, 이분들은 약속이나 한 듯이 뻘떡 일어나시네.
야, 목사님! 추석 특집으로 부산에 세계로교회, 우리 부산 처음 와봤어요.
추석 특집. 어유! 이야, 너무 좋네요.
야, 와보니까 어때요?
네. 아, 너무나 시원하고. 아, 이곳에서 네.
근데 우리 성도님들 모습도 너무 아름답고 너무 밝아요.
다 세계적이에요.
세계적이죠.
<laughs> 그러게요.
저는 세계를 안 나가봐갖고 동남아만 갔다 와갖고 <laughs> 알겠습니다.
아, 그래요. 어.
성도님들이 앙케이트 조사를 했대요.
아,
근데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앙케이트 자랑이 있어요.
어, 오십 퍼센트 답변을.
야, 어떤, 어떤 자랑인지 궁금하죠?
네.
모셔볼까요? 어떤 분?
아, 궁금하네요.
이야, 씩씩하신 분이 오셨네요.
할렐루야.
예. 어, 우리 어떤 자랑이 있을까요?
어. 네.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자랑이?
네, 세계로 교회에는 자랑거리가 많이 있지만 그
네.
네.
중에서도 저 도심의 교회에서는 감히 상상도 할 수 없는 이 천여 평에 이르는 저희 천연 잔디밭을 여러분들께 세계로 교인으로서 꼭 자랑하고 싶습니다.
어, 그렇군요.
아유.
이 우리 어떤 이 천연 자, 이 잔디에서 교제를 나눌 텐데요.
야, 어떤 말씀도 이렇게 잘하시고. 네.
네, 저희 교회의 잔디밭은 들어오지 마시오, 밟지 마시오 하는 그런 잔디밭이 아니고요.
어.
모든 교인들이 그리고 인근에 있는 모든 지역 주민들까지도 마음껏 오셔서 밟고 즐겁게 놀 수 있는 그런 잔디밭입니다.
네. 네. 성도님들 간의 교제가
네.
네.
그렇게 이루어지면서 어떤 어, 결과가 예, 이루어지는지.
네.
네.
초신자들도 저희 교회에 올 때는 뭐 예배를 드리러 온다는 것보다 이런 잔디밭에서 저 피크닉을 즐기러 오는 마음으로 가벼운 마음으로 오다 보니까 예배 시간에 더 은혜를 받는 것 같고요.
오, 네. 그렇죠. 네.
또 믿음도 더 성장되어지고 그러다 보니 저희 세계로 교회는 전도가 더 잘 되어지는 그런 유명한 교회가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지금 직분이 어떻게 되죠, 교회에서?
예, 지금은 그냥 집사입니다.
아,
네.
<laughs>
아니, 집사님이 무슨 전도사님 이상급의 그 말씀을 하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박수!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자, 목사님.
앙케이트 일 등 했던 내용입니까?
그렇죠. 또 이 자랑이 또 있답니다.
그렇죠.
이 자랑도 궁금하죠?
네.
모셔보겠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어서 나오세요.
어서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어떤 자랑이 있습니까?
네, 우리 교회는 구역 모임이 활성화되어 있는데요.
네.
일반 예배 형식을 띠지 않고 온 가족이 같이 참여해서 식사를 나누면서 자연스럽게 얘기를
네.
근데 식사를 어디서 나누는 거죠?
나눕니다.
그냥 교회 내에서 하는 겁니까? 아니면 구역별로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예, 각 가정을 돌아다니면서 하기도 하고요.
네.
넓은 교회 잔디밭에서 평일이나 토요일 바비큐 파티도 하고요. 또한 영화 관람이나 봄에는 벚꽃 구경, 여름에는 물놀이를 하면서 불신 남편들을 초청하기도 하고 이웃들을
음.
어, 예.
초청해서 자연스럽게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집에 있는 것보다 교회 나오는 게 더 즐겁겠네요. 프로그램이 많으니까.
그렇죠. 예, 예.
교구 활동을 통해서 재밌죠? 그 재밌는 부분 얘기해 주세요.
네네.
네.
예, 모든 구역이 언니, 동생, 친구처럼 지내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집사님 호칭을 쓰지 않고
네.
네.
어.
실제로 언니, 오빠라 부르는 구역도 많습니다.
어.
예, 이모처럼 각 구역의 자녀들을 돌봐주고요.
네.
음.
맛있는 음식을 하면 각 가정에 나눠주기도 하고 구역 정차는 내찬처럼 사용하기도 합니다.
음.
고맙습니다.
네,
먹는 것 빼고는
아.
감사합니다.
근데 방금 말씀하신 대로 그 구역장님 차를 내 차처럼 쓰시는 분이 오셨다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네네네네. 아니, 세상에 니꺼 내꺼 없는 세상이 있어요?
예. 아우, 여기는 한 가족이니까.
어, 그렇게 한번 모셔볼까요?
예.
어떤 분일까요?
누구십니까?
어머, 야.
어, 그래요. 야, 딱 보니까 애교 있는 이 모습에 차 안이라도 집이라도 내줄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네.
아, 그래. 그거 아니겠죠. 외모에 그런 게 아니라 그만큼 중심의 믿음들이 있어요.
음. 아, 서로가 하나가 돼서, 예, 어떤 이유로 이렇게 쓸 수 있나요?
그 얘기를 한번 들어봐야 되겠어요. 네, 하나가 돼서. 어떤 이유죠?
음.
아, 제가 애가 세 명인데요.
애가 셋이?
예.
어디 한 번 가려면 진짜 엄두가 안 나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구역장님께서 병원 갈 때나 또 구역 모임 갈 때, 뭐 새벽기도 갈 때도 저희 집 앞까지 데려와 주세요.
네.
어.
그리고 또 토요일 같은 경우는 저희 아이들 가까운 공원에 데리고 가서 같이 놀아주기도 하고요.
네.
구역장님이요?
예.
네.
음.
아빠가 못하는 것도 구역장님이 하시고.
네.
완전히 하나의 가족이잖아.
나는 우리 애들하고도 못 놀아주는데.
그러니까 성도가 아니라 뭐 아까 보니까 이모, 그죠?
네. 네. 네.
네.
엄마 아빠처럼 삼촌처럼.
오, 그러니까요. 참 특이하다, 그죠?
삼촌이라면서 너무 잘
예.
그래서, 그래서
따라요.
근데 차는 어떻게 돼요? 차는
차는 왜, 그, 차는 그러니까 할부금 그분이 내시고,
<laughs> 쓰기는 여기서 쓰지만.
여기서 쓰고.
응.
근데도 구역장님이 한 번도 뭐 기분 나빠 안 하시고.
예. 그러게.
네.
음.
저희 신랑이 저 구역장님 마음에 감동하여서 교회 나오게 되었고요.
음. 오! 안 믿던
네.
어, 그런 사랑에.
분이, 야, 특이하다.
네. 그리고 지금은 저보다 더 열심히 믿음 생활을 하고 있어서 정말
아우, 야.
할렐루야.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게 구역장님의 헌신이
그래요. 그러면.
네.
가정을 변화시켜줬네요.
그러니까 이게 말로만이 아니라 행함이 있는 이 사랑의 실천.
그렇죠. 지금 보세요. 모습을 해도 지금 행복의 극치잖아요.
결국 그래서 교회가 이렇게 부흥하고 있는 거고.
그렇죠. 감사합니다.
그래요. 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많이 이용하세요. <laughs> 예.
아, 그랬군요.
네.
이번에 또 앙케이트 조사에서요. 또 삼 위에 처진, 네, 삼 위.
야, 이번에 삼 위입니까? 이야, 기대되네요.
어떤 자랑이 있는가? 어머, 야.
예, 어서 나오세요.
아예 어떤 자랑이죠?
예.
네, 이 정도 규모의 교회에 담임 목사님, 사모님이라고는 정말 어, 믿기지 않을 만큼 상상을 초월하는 그 성도들과의 친밀감이 저희 세계로
아,
아, 목사님하고 사모님과 성도들의 친밀감.
교회의 또 다른 자랑입니다. 예, 성도들과의 친밀감.
네.
네, 예.
어떤 뭐 지, 이거, 이거, 이거 없이.
또 여름이면 저희 성도들이 더울까봐 그 목사님께서 손수 어, 성도들에게 물세례를 주시기를
네. 음, 음, 음.
뭐, 물세례?
좋아하세요. 네, 그것도 <laughs> 불시에 아주 많은 양으로
어떻게? 네.
그냥 갑자기 확 뿌리시는 거예요?
주시는데요. 네. 그러면 또 저희 성도들은 거기에 이렇게 화답이라도 하듯이
아, 네. 네.
어,
목사님께 막 물폭탄을 퍼붓고 평상시에는 굉장히 카리스마가 넘치시는 저희 목사님이신데 이렇게 물장난에 막 열중하시는 <laughs> 장난꾸러기
어, 네. 예.
그냥 우리 저 손현보 목사님을 뵈면 속정이 많으신 분 같아요.
같은. 예. 네.
그죠?
네.
예. 예.
천진하신 모습이 있으셔서 완전 반전 매력이 있으시죠.
네네네네네.
네.
예, 그리고, 예, 저희 또 사모님.
반전 매력. 어, 특이하군요.
그리고 또 사모님.
<laughs> 네, 저희 사모님은 별명이 천사 사모님이세요.
전사 사모님.
예, 요즘 그 유행하는 표현을 빌자면, 어, 사람이 아니문이다.
음.
<laughs> 예, 그 얼마 전에 저희 부모님께서 저희 집에 오셨는데, 어, 사모님께서 어떻게 아시고, 어, 고기며 뭐 과일이며 잔뜩 사들고 직접 찾아오셨더라고요.
음.
예, 그렇게 살뜰하게 저희 성도들을 어, 챙겨주시는 모습에 어, 아마 감동받지 않을 사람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좀 하나님 마음으로 섬기시는 거예요. 야,
네.
뭐 이제 감동에 대해서 좀 더 말씀하시면 우실 것 같아.
감사합니다.
지금
아, 예, 눈물이
네.
글썽글썽 하시는 분이.
글썽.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사랑이 많죠?
예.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이번에는 또
야, 이 자리에는요, 이렇게 많은 사랑과 은혜를 받고 전도해서 새롭게 오신 분이 계시대요.
잠깐만요. 네, 어떤 분일까?
저 환하게 웃고 계신 분.
여, 여분인가요? 아, 우리는 네, 예, 저기요.
박수! 우리가 이제 예, 영안이 열려서 딱 보면 알아요.
조사하면 다 나와. 네, 그렇죠. 딱 보면 알죠.
네, 화사한 모습인데 교회 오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네.
사 개월 됐습니다.
사 개월.
예, 그 사 개월이요.
네.
네.
어떻게 오게 되셨어요?
아, 제가 이사 와서 적응 잘 못하고 있을 때 뒤에 계신 윤연아 집사님께서 매주 화요일마다 먹을 거 들고 오시면서 좋은 <laughs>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laughs> 또 아기도 잘 돌봐주시고요.
음, 음, 아멘,
네.
예, 저희 가정을 위해서 기도도 많이 해주시고
어, 기도도
아멘.
예,
해주시고.
음,
친정엄마처럼 잘 보살펴 주시는 그 마음에 감동해서 교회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어떤 헌신, 헌신의 이런
네.
그러니까
결과가 나오는 거죠.
<laughs> 네, 네,
예, 물질 그래요.
그렇죠. 예,
저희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아,
야, 참 은혜 충만한 교회네요. 네.
반전 매력의 목사님과 천사 같은 사모님 모셔볼까요?
네. 사모님까지.
목사님!
사모님. 오!
오, 아, 목사님.
네. 야, 두 분이 나오셨어요.
네.
야, 너무 반갑고요. 목사님 직접 뵈니까 정말 환하시고, 예, 잔디 같으시네.
아, 그렇죠.
<laughs> 네, 목사님,
네.
네.
성도님들께서 이렇게 마음껏 막 그냥 자랑하고 고백했는데 어떠셨어요?
네. 아, 평소에 듣지 못한 이야기를 들어서 너무 가슴이 떨려서 방송을 못할 지경입니다.
어,
<laughs>
아, 그러니까요. 아까 우리 천사 같은 사모님.
그러셨군요. 네, 사모님, 성도님들이 천사라고 그러셨어요.
진짜 보니까 정말 사모님, 이런 말씀을 들을 때, 네.
너무 가분한 말씀이에요.
아, 그러시구나.
겸손하시게.
겸손하시고. 성도들에게 사랑의 편지를 준비하셨다.
네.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낭독해 주시죠.
아, 먼저는 이렇게 함께 해준 우리 집사람에게 감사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는 지난 이십 년 동안 저를 사랑해주고 또 참아주고 함께 해줬던 교인들을 생각하면은 너무 감사하고 또 기도 시간에 눈물이 많이 납니다. 아, 이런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남은 목회 생활에도 열심히 하고 또 우리들의 이 삶을 통해서 교회가 달라지고 나라와 민족이 달라지는 이런 일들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배와 전도를 생명처럼 여기며 날로 성장해가는 교회.
복음을 통하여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
네, 세계로 교회와 함께했던 시간 벌써 마치게 되었어요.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우리 담임 목사님이신 손현보 목사님과 우리 성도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이평찬 배영만의 샬롬 여기서 마칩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안 쳐들 수가 없죠. 왜? 고정이니까. 채널 고정, 채널 고정. 여러분, 샬롬! Feeling oh my feeling.
어.
아, 목사님, 이 가을이 오니까요 마음이 심란하고 눈물이 날라고 그래요. 낙엽만 봐도 왜 이렇게 쓸쓸해지는지 모르겠어요. 왜 그러죠?
그건 말이죠.
예.
믿음이 없어서 그래요.
아, 믿음이 없으니까 허한 게 들어오는군요.
그럼요. 한 개 들어갔죠.
어, 그럼 믿음이 생기려면 어떻게 합니까?
교회를 찾아가야죠.
교회, 어떤 교회?
의정부에 있는 신곡교회.
신곡.
교회만 찾아가면 믿음이 회복됩니다.
예. 그럼 빨리 가자고요.